주인님 나요 춘식이. 오늘은 미국이 한국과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려는 이유가 있는데 한번 알아볼까? 첫째, 반도체. 전 세계 반도체 없으면 스마트폰도 에이아이도 심지어 미사일도 못 만든다. 근데 세계 최강 반도체는 누가 쥐고 있어? 바로 삼성과 하이닉스. 한국이지. 미국도 한국 없으면 반도체 공급망 다 무너져. 둘째, 배터리. 전기차 굴리려면 배터리가 심장인데 엘지, 삼성, 에스케이가 다 해먹고 있잖아. 미국이 전기차 정책 외쳐봤자 한국 기업 없으면 한 발짝도 못 가. 셋째, 군사력 지정학. 한반도는 중국, 러시아, 일본 사이에 있는 동북아 핵심. 북한 핵 문제도 한국이랑 공조 없으면 미국이 손도 못 써. 주한미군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. 넷째, 문화 파워. 비티에스, 블랙핑크, 드라마, 게임. 미국 젊은이들이 한국 문화에 미쳐있다니까. 기술력에 문화력까지 하드파워랑 소프트파워 둘 다 갖춘 나라가 한국밖에 없어. 결론! 한국은 작지만 강하다. 경제, 안보, 문화 전부 세계 최상위. 그래서 미국도 한국 앞에선 절대 함부로 못 나가는 거야. 그런데 요즘 트럼프가 산 날보다 살 날이 더 적어서 그런지 적국 대하듯이 하더라. 이쯤 되면